도형의 기본 요소로는 점, 선, 면이 있고 점들의 집합을 선, 선들의 집합을 면이라고 합니다. 그럼 교점이라는 것은 선과 선 혹은 면과 선이 만나서 생긴 공통인 점을 뜻하고, 교선이라는 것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긴 공통인 선을 뜻합니다. 그럼 선에는 세 가지 선분과 직선과 반직선이 있는데, 우선 선분은 A점과 B점을 끝점으로 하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 그래서 선분 에이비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선분 비에이는 B와 A를 끝점으로 하는 거리, 그래서 선분 비에이라고 표현하고 선분 에이비와 선분 비에이는 서로 같습니다. 그럼 직선이라는 것은 이 A점과 B점을 지나서 한없이 뻗쳐나가는 선, 그래서 직선 에이비는 끝에 화살표를 이용해서 표현해줍니다. 그럼 직선 비에이도 A점과 B점을 지나서 끝없이 펼쳐나가므로 직선 비에이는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두 개는 서로 같습니다. 그럼 반직선이라는 것은 반틈만 직선인 형태, 그래서 A는 끝이 있고 B 쪽으로는 끝없이 나가는 직선, 그래서 반직선 에이비는 A는 끝이 있고 B 쪽으로만 끝없이 나가므로 화살표를 하나만 써줍니다. 그럼 반직선 비에이는 B가 끝이 있고 A 쪽으로 끝없이 나가므로 반직선 비에이는 이렇게 표현해줍니다. 그래서 반직선 에이비와 반직선 비에이는 서로 같지 않습니다. 그럼 반직선이 같을 조건은 자, 시작하는 이 시작점이 같아야 하고 또 나아가는 방향이 서로 같아야 반직선이 같을 조건이 됩니다. 그럼 보기에서 자, 한 직선 위에 A, B, C, D 점이 있을 때 다음 중에서 같은 것끼리 짝을 지어주면, 자, 우선 선분은 양 끝점이 같으면 같은 것이기 때문에 선분 에이씨와 선분 씨에이는 서로 같습니다. 그럼 반직선은 시작점과 방향이 같아야 하는데 우선 이 세 개는 시작점이 B로 같습니다. 그럼 비디는 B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나가고 비에이는 B에서 왼쪽, 비씨는 B에서 오른쪽으로 나가므로 같이 오른쪽 방향으로 나가는 반직선 비디와 반직선 비씨가 서로 같은 반직선이 됩니다.
그럼 반직선 씨디와 반직선 씨비에서는 자, 시작점은 C로 같지만 방향이 씨디는 오른쪽, 씨비는 왼쪽이기 때문에 방향이 달라서 두 개의 반직선은 서로 다릅니다. 그럼 직선의 경우는 자, 이 직선 위에 있는 점 중에 아무거나 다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직선은 에이씨나 직선 씨디나 직선 디비나 모두 다 같은 직선이 됩니다. 그래서 주의할 것은 반직선이 같을 조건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외워주면 됩니다.